안녕하세요. 랴니 아빠, 랴니 빠입니다. 오늘은 자녀 있는 가족이 호캉스하기 좋은 호텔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인천에 위치한 파라다이스시티 호텔입니다. 아기와 함께하는 가족이다 보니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찾아다니는데요. 파라다이스시티 호텔이 좋은 선택지였습니다. 뿐만 아니라 연인 친구들이 같이 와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. 저희 가족이 갔을 때는 십일월 말이었는데 벌써 연말 분위기가 나는 밝고 화사한 분위기였습니다. 분위기에 취해 트리에서 한방도 찍었고요. <laughs> 이 호텔하면 빠지지 않는 모습 중 하나인 그레이트 자이언틱 펌킨을 뒤로하고 체크인을 했습니다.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을 추천한 이유는 총 네 가지인데요. 첫째로는 일종의 놀이동산인 원더박스의 존재, 둘째, 어, 실내외로 놀기 좋은 수영장, 셋째로는 아이들이 마음껏 놀 수 있는 공간인 키즈존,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교적 최근에 지어져 깨끗하고 깔끔한 룸 컨디션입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추천드린 원더박스로 가보시겠습니다. 리안이에게 놀이동산 가기 전 꽃단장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원더박스 내부로 입장하면 놀이동산 특유의 환상적인, 몽환적인 분위기가 인상적입니다. 일 층에는 사진 찍을 만한 포토존이 많이 있습니다. 곳곳에서 느낌 있는 사진 연출해 보시고 특히 일 층에 마실 거 먹을 거 파는 매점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놀이기구를 타러 이 층으로 올라갔는데요. 난이도가 낮아 아이들 타기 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선택한 놀이기구는 비행기와 그네였는데요. 신나게 즐겼습니다. 근데 그네는 아이가 타기 좀 빠른 편입니다. 결국 저는 울리고 말았습니다.
원더박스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퍼레이드 공연이었는데요. 퀄리티도 높고 구경거리도 많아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에 출연진과 사진도 찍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려요. 다음은 저희가 묵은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디럭스 트윈을 잡았는데요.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만큼 방 컨디션이 매우 좋았습니다. 룸의 전체적인 느낌 보시겠습니다. 체크인은 세 시, 체크아웃은 열한 시이며 그 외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 참조 부탁드려요. 다음은 수영장입니다. 실내와 실외가 이어져 있는 수영장으로 비교적 낮은 수심으로 되어 있어 아이와 함께 놀기 좋습니다. 인피니티 풀에서의 멋진 샷도 찍을 수 있습니다.
야, 수영해, 이렇게.
마지막으로 소개할 공간은 키즈존입니다. 일종의 음료 안 파는 키즈 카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놀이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서 아이가 즐겁게 놀았습니다. 투숙객 전용 시설로 일 박당 일 회 무료 이용 가능하다고 하네요.
어디로 가볼까? 어느 다리로 가볼까?
와, 신난다. 이상 파라다이스시티호텔 후기였습니다. 가격은 다소 부담되지만 훌륭한 시설로 만족도가 높은 여행이었습니다. 특별한 날 제대로 기분 내고 싶을 때 이 호텔 강추드려요. 저는 러블리한 라니의 아빠 랴니 빠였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